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 학기에 발달심리 교과목을 강의하게 된 청소년 교육과의 장미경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이 본 과목을 수강 신청하시면서 다양한 기대를 가지고 계셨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본 교과목의 첫 번째 시간이니만큼 한 학기 동안 앞으로 어떻게 제가 이 교과목을 구성하고 또 진행시켜 나갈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을 가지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인간이 어, 발달심리학을 우리가 얘기할 때 일생 동안 어떻게 어, 인간이 변화하는가에 대한 것들이 발달심리학자들은 관심을 가지고 연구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인간의 정신과정과 행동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인간이 어떻게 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변화하고 성장하고 또 어떤 기능은 감퇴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 선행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본 강의에서는 인간의 발달적인 변화에 대해서 어떻게 어, 각 이론가들은 설명하고 있는지 주요 이론들에 대해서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또한 인간의 어, 발달적인 변화를 연령에 따라서 주요한 발달 단계별로 어떤 발달적인 특징들이 나타나는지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인간의 성장과 변화에 대한 학습을 통해서 어, 우리가 좀 더 인간을 다 잘 이해할 수 있는 어, 이런 어, 시간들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인간 성장에 대해서 이해하는 것을 돕고자 하는 것이 어, 본 교과목의 어, 이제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좀 더 구체적으로 강의 목표를 보시면은요. 첫 번째는 어, 전생의 인간 발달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이해하도록 우리가 일 강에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두 번째는 주요 발달 이론들에 대해서 어, 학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각 이론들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미치며 발전하게 되었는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어, 또한 세 번째로는 어, 각 중요한 인간의 일반적인 발달 단계를 얘기할 때 연령에 따라서 주요 발달 단계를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발달 단계별로 어, 인간이 어떻게 변화하는가, 어떻게 성장하는가, 어떤 기능들이 어, 변화가 발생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주요 특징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네 번째는 어, 이렇게 우리가 한 학기를 통해서 인간의 성장과 변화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인간을 보다 잘 이해하고 우리가 이렇게 인간을 보다 잘 이해함으로써 어, 그, 그들의 좀 보다 건강한 성장과 발달을 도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보다 구체적으로 각 주차별 우리가 십오 주 동안 강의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 십오 주 동안 어떤 것들을 공부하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간단히 그 내용을 보시면은 어, 첫 번째는 발달심리학의 기초입니다. 어, 따라서 발달심리학의 주요 개념들, 그리고 또 핵심적인 질문들, 또 발달심리학에서는 어떻게 인간의 이런 성장과 변화에 대해서 연구하는지 그 연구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으로는 주요한 발달 이론들을 어, 한번 쭉 어, 리뷰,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부터는 어, 이제 인간의 태내기부터 시작해서 어, 영아기, 어, 유아기, 아동기, 그리고 청소년기, 또한 성인기, 노년기를 거쳐서 각 단계별로 주요한 영역, 뭐 구체적으로는 보통 우리가 신체적인 특징, 인지적인 특징 또는 사회적인 측면에서 또는 가족관계에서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지를 어, 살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십오 주차 강의를 아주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할 때 제가 주의했으면 하는 점은 어떤 것이 있냐면은요. 이 발달 심리학이 여러분들에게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일 학년이시기 때문에 어, 이런 발달 심리학이나 여러 가지 우리 청소년 교육과의 과목들을 이제 처음 수강하는 학생분들입니다. 따라서 어, 우선 첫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거는 어, 교재를 먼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교재를 보시면은 어, 아, 방송통신대학교 출판문화원에서 어, 저와 또 이제 다른 저자분들이 어, 함께 저술한 발달심리라는 교재입니다. 이 교재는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다 어, 잘 들어가 있는 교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 전에 예습을 하실 수 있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교재를 각 주차별 강의 일정에 맞추어서 먼저 한번 읽어보고 그리고 강의를 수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읽어보고 나서 강의를 수강하시면 여러 내용 중에서 어떤 것들이 중요한 내용인지를 보다 더 잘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또 이론들을 배우는 어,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제 일 학년이기 때문에 이 이론들이 굉장히 생소하고 낯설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번 한 학기만 지나고 나면 또 다음 학기, 또 이 학년, 삼 학년 때도 여기 발달심리에 나오는 이론들은 워낙 중요한 이론들이기 때문에 다른 교과목에서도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번 첫 학기에 어, 여기 나오는 다양한 이론들이 좀 어려우시더라도 열심히 읽고 공부를 해 놓으시면 그 이후에 공부가 훨씬 수, 쉬워지고 수월해질 것으로 어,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으로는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평가 방법입니다. 이 교과목은 출석 수업으로 진행되는 교과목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출석 수업에 참여하시고 또 출석 시험을 치르게 되는데요. 그 출석 시험과 또 기말고사 이렇게 두 가지로 백 점 만점으로 평가를 하게 됩니다. 어, 출석 시험은 삼십 점 만점이고요. 또 기말고사가 칠십 점 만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강의가 평가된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어, 이번 학기의 발달심리학이 어, 심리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공부하고 또 어떻게 과목이 구성되는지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어, 본 교과목을 통해서 어, 좀 더 즐겁고 또 보람된 그런 공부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발달심리에 대한 여러분들이 공부를 다 마치고 나면은 보다 더 우리 인간에 대해서 이해가 넓어지시리라고 믿고요. 그리고 또 이런 인간에 대한 보다 정확한 이해를 통해서 앞으로 청소년 교육과 또 교육 분야에서 좀 더 이러한 발달심리에 대한 지식들이 많이 활용될 수 있기를 어, 기대해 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